예?
중국의 원숭이 머리 요리는 네모로 만든 요리다.
어?
어?
근데?
머리로 만든 요리다.
원숭이 머리는 원숭이 머리잖아.
원숭이 머리 요리는 원숭이 머리로 만든 요리죠?
음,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정말?
뭐 아니에요, 원래?
원숭이 머리 요리는 중국의 원숭이 머리 요리는
아니, 그
어.
만두로 만든 요리다.
어! 와, 나랑 똑같은 생각했다.
아, 진짜로? 만두 진짜 고기 이렇게 잘 다져서 이렇게
잠깐만.
과일.
원숭이, 아, 이건 좀 시간 주십시오. 조금만 맞추고
과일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어, 나, 어, 원숭이가 약간 갈색이잖아요.
싶습니다. 고.
약간 갈색 톤이잖아요,
네.
코코넛?
헤어랑. 그래서 코코넛.
응.
코코넛 좀 비슷하게 생기지 않았어요?
코 코코넛.
코코넛. 코코넛으로.
코코넛도 그렇게 그런 식으로 먹어서?
응, 코코넛도 뚜껑 열어가지고
아, 오호.
아, 뚜껑 열어서 하니까 되게 사과로 만든 요리다.
이렇게. <laughs> 아유. 사과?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빨간 건 사과.
아, 천상 가수네.
죄송합니다. 아, 뭐지 이게?
글쎄요.
아, 그 비슷하게 생긴 거 있는데.
아, 뭐지?
고니 아시죠?
아, 아, 아.
아, 아!
동태에.
어!
예.
동태의 고니.
그것도 비슷하죠. 저는
림부탄, 망고스틴.
뭐라고요?
원숭이 머리 요리,
그런 거 과일 이렇게 모아두면은 그런 것들 이렇게 까먹는 게
원숭이 머리 요리는
아, 어.
약간 자, 어렵습니다. 자, 그러면은 코코넛,
어렵네요. 저는 코코넛.
어, 정했어.
코코넛.
사천으로 만든 요리다.
아, 몇 개 만들었다고요?
네.
아,
정말 그 맛을 얘기하는 거고.
네.
어,
저는 그래도 그럼 만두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사천.
자, 정답 브이씨알 바로 공개합니다.
당신이 몰랐던 중국 요리의 비밀 일 위. 엽기 음식으로 알려진 중국 요리 원숭이 머리는 사실 버섯으로 만든 요리다?
버섯.
어, 버섯?
자, 유덕령의 저서 어향표묘록에는 서태후가 즐겨 먹었다는 원숭이 머리 요리가 나옵니다. 송나라 때 완성된 백과사전 태평어람에도 등장하는데요. 이 원숭이 머리의 정체는 깊은 산속에서 나는 수량이 적어 값도 비쌌다는 노루궁뎅이 버섯입니다. 고기와 야채, 거기에 한약재를 넣고 보글보글 국의 형태로 끓여서 즐겼는데요. 원숭이 머리와 생김새가 닮아서 후두갱이라고 불렀다고도 합니다. 정체를 알고 보니 그 맛이 궁금한 원숭이 머리 요리가 중국의 요리 비밀 일 위였습니다. 자, 당신이 몰랐던 중국 요리의 비밀 일 위는 원숭이 머리 요리, 사실 버섯으로 만든 거라고 하네요.
네, 아, 엽기적인 요리 이름에 비해서 되게 평범한 재료
아,
음,
같은데 노루궁둥이 버섯 드셔보셨어요?
아니요, 근데 음,
아니요, 저도 안 먹어봤는데 샤브샤브처럼 이렇게 먹는 거잖아요. 근데 그러니까는 이건 거죠.
이거 뭔...
원숭이 머리를 쓰는 게 아니라 버섯 요리인 거죠?
버섯 요리인 거예요.
아,
평범한 재료는 아닐 거예요. 아마 약초로도 많이 쓰이고, 예, 말려서 가루를 먹기도 하고 음식에도 넣어 먹고.
음,
에, 그러면은 저게 제 질문이 잘못됐네 좀.
음.
네,
원숭이 머리 요리 저걸 만드는 거 아니잖아요.
저걸로 만든 거라니까요?
저걸로 만든다고요. 음.
헐, 낚였어. 어쨌든 약간 돌, 돌린 거.
<laughs> 그런 거죠.
아,
우리나라에서는 노루궁뎅이라고 부르고,
아,
아,
예, 중국에서는 이제 원숭이 머리라고 불리는 버섯.
원숭이 머리라고 부르는데.
버섯.
예.
아,
음.
자, 어쨌든 뭐 중국에서는 원숭이 후에 머리 두 자를 붙여서 후두라고
희한하게 버섯이 저렇게 생겼네. 호두.
음.
부른다고 합니다. 아, 오늘 중국 요리의 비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